한글 ITQ 레벨업 오늘의 강의를 안내해 드릴게요. 출제 유형 완전 정복 아홉 번째 시간으로 출력 형태를 보고 그림을 삽입하고 글맵시를 입력하는 방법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의 조건에 따라 출력 형태와 같이 문서를 작성하는 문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림 및 글맵시를 조건에 맞게 작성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출력 형태와 같이 작성해 볼까요? 그림을 삽입하겠습니다. 그림을 삽입하기 위해 입력 탭을 클릭합니다. 이어서 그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그림 넣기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 그림 넣기 대화 상자가 나오면 문서의 포함을 제외한 나머지 글자처럼 취급과 마우스로 크기 지정이 선택되어 있으면 선택을 해제합니다. 이제 그림이 있는 폴더에서 로고 파일을 선택합니다. 열기 단추를 클릭합니다. 그럼 그림이 삽입됩니다. 이제 삽입된 그림을 살펴볼까요? 삽입된 그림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누르면 바로 가기 메뉴가 나옵니다. 바로 가기 메뉴에서 개체 속성을 클릭합니다. 그럼 개체 속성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 개체 속성 대화 상자가 나오면 기본 탭에서 크기를 지정합니다. 너비는 사십 밀리미터, 높이는 삼십 밀리미터로 입력합니다. 이어서 크기 고정을 클릭하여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본문과 배치에서 글 앞으로를 선택합니다. 이어서 그림 탭을 클릭합니다. 그림 탭에서 그림 효과 중에 회색조를 선택합니다. 이어서 설정 단추를 클릭합니다. 속성이 지정되면 출력 형태를 참고하여 그림의 위치를 변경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에스씨 키를 누릅니다.
글맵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글맵시를 입력하기 위해 입력 탭에서 글맵시를 클릭합니다. 그럼 글맵시 만들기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 글맵시 만들기 대화 상자에서 먼저 내용을 입력해야 합니다. 가치 창출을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글맵시 모양을 클릭하여 육각형을 선택합니다. 글꼴은 굴림으로 선택합니다. 입력과 선택이 끝났으면 설정 단추를 클릭합니다. 입력된 글맵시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누르면 바로 가기 메뉴가 나옵니다. 바로 가기 메뉴에서 개체 속성을 클릭합니다. 그럼 개체 속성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 개체 속성 대화 상자가 나오면 기본 탭에서 크기를 지정합니다. 너비는 오십 밀리미터, 높이는 삼십오 밀리미터로 입력합니다. 이어서 크기 고정을 클릭하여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본문과 배치에서 글 앞으로를 선택합니다. 이어서 채우기 탭을 클릭합니다. 채우기 탭에서 색 항목 중 면 색을 클릭합니다. 이어서 파랑을 선택합니다. 입력과 선택이 끝났으면 설정 단추를 클릭합니다. 속성이 지정되면 출력 형태를 참고하여 글맵시의 위치를 변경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에스씨 키를 누릅니다.